선물 일단 대화 이렇게 질문하신 분은 당연히 선물 드리고요. 이 배우분들이 한 분씩 뽑아서 예, 선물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씩 뽑아주세요.
2층 M열 4번이요.
2층 M열 4번.
M의 4번 있으세요? M열 4번.
지금 빨리 채우세요.
아, 없나 봐요.
없어요.
다시.
2층 5열 12번이요.
2층 5열 12번.
없어요.
아, 여기. 아, 여기 일단 잠시만요.
아, 티켓 있으세요?
네, 그리고 한 명 뽑아주세요.
네, 제가 뽑겠습니다.
네.
1층 J열 5번.
J의 5번.
5번 계세요?
계세요? 없나 봐요.
안 계세요? 한 번 더 다시 뽑아야겠네.
반응을 격하게 부탁드립니다.
저도 긴장감을 갖고 왔어요. 1층 F열 14번. 14번 계세요? 와!
1층 H열 15번.
H15번.
H열 15번.
어머! 어머, 뽑혔어!
아니네. 자기 왔어. 자기 왔어. 자기 왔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래, 아니래. 착각했대, 착각했대.
아, 저기. 아, 저분이세요?
아, 오셨어요, 오셨어요.
뭐야, 자기도 아닌데, 이렇게. 어머.
아, 자기도 아닌데 흥분했어.
아, H열인 줄 알고.
네.
저는 1층 F열 3번.
F열.
없어. 없어, 다시.
야,
다시, 다시, 다시. 2층. <clears throat>
뭐야.
싫으셨어.
아, 죄송합니다. 2층 5열 15번.
2층 5열. 15번.
아, 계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라고요?
아니래요, 아니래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아우, 참.
비슷했군요.
죄송해요. 1층 G열 20번.
G. 자, 온식의 번호는
2층 N열.
N.
여기저기서 쌍욕비.
N.
N열 4번.
N 4번. 와!
오, 있어요.
네. 오.
뭐만 하면 좋아해.
1층 J열 18번.
J. J 18.
계세요?
오! 와!
아니, 안 나오셨네.
네.
그냥 거기 계시면 돼요.
제가 아는 친구예요.
지금은 드릴 게 없어요.
이걸 갖고 보시는데.
좀 쪽팔리겠다, 너.
좀 이따 봬요.
2층
2층.
5열이야 여기.
네, 5열.
5열 16번.
5에 16.
계세요?
아닌가 봐요. 아까부터 조금씩 비껴가는 것 같아, 저분.
그 옆자리.
아니야, 아까 15번도 나왔거든요. 5열 15번.
그러니까 조금만 비껴가는 것 같아.
14, 17 정도 되시는
1층 G열 16번.
G.
안 계신가 봐요.
G16번 안 계시, 없어. 저분이 계시네요.
아, 저기 있어요?
예, 저분.
아, 예.
예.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자, 간장게장 잘 끓이는 엄마가.
1층 H열 5번.
H5번.
HL 5번.
H. 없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통과.
One more time.
1층 F열 17번.
F17. 아, 네.
행복하세요.
네. 아이고. 네, 바깥에 무인, 여기 MD 판매대 있죠?
1층 MD 판매.
들어오실 때 봤던 여기 요층에. 예, 그쪽에 나가시면 요거 티켓 갖고 계시면 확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아까 관객과의 대화 때 질문하셨던 분들도 있잖아요. 예, 그분들도 나가실 때 예, 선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 오늘 관객과의 대화 이 공연은 처음이어서 살짝 긴장도 하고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었는데 나름 많이 이렇게 호응도 해주시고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공연 끝나고 이 시간까지 또 이렇게 자리에 앉으셔서 관객과의 대화해 주신 우리 배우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두 번의 결혼식과 한 번의 장례식 11월 말까지 계속 이렇게 쭉 이어지는 공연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보시고 좋으셨으면 주변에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이렇게 사진만 열심히 찍지 마시고, 예, 이따가 나갈 때 이 사진기 든 사람들은 등록번호 다 체크하세요. 제가 SNS 다 검사해갖고, 어머, 이 년은 그때 사진만 찍고 올리지도 않았어. 제가 다, 올려주시고, 그래서 더 많은 사람이 좋은 공연 관람하는 것도 좋고 또 이렇게 사회를 바꾸는 일도 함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이것도 공연도 보고 사회도 바꾸고 그런 점에서 두결한장이 정말 많은 분들에게 보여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그 관객분들도 수고하셨고 배우분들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밖에 MD 판매대.